요즘 뉴스를 보면 코스피가 오르고 주식시장이 활황이라지만 당신은 그저 멀찍이서 바라만 보고 있지 않습니까? 남들은 배당금으로 여행 간다는데 나는 왜 통장 잔고만 줄어들까? 은퇴 후에는 위험한 일은 피하고 싶어서 주식은 꿈도 못 꾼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주식은 도박일까요? 정말로 그 세계는 우리가 발을 들여놓으면 안 되는 곳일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은퇴 후에도 안전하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 그 중에서도 ETF라는 투자 방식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퇴직 후 다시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진 오 선생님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주식을 했다가 피눈물 흘렸지. 그 뒤로는 절대 안 해. 몇 년 전 주변 사람의 말만 듣고 급등주를 샀다가 반토막이 났던 기억이 있었죠. 그 뒤로는 뉴스만 봐도 손이 떨리고 증권 이야기가 나오면 TV를 꺼버렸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고 친구들이 ETF 배당금을 받으며 웃는 걸 보며 그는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나는 그때 왜 공부를 안 했을까? 반면 김 부부는 은퇴 후 노후 자금을 은행 예금에만 넣어두었습니다. 원금이 줄어들까봐 겁이 났기 때문이죠. 하지만 물가가 오르고 이자율이 낮아지자 매달 손에 쥐는 돈이 줄어드는 걸 느꼈습니다. 그때 지인의 권유로 ETF를 알게 됐습니다. 김 부부는 매달 일정 금액을 나누어 코스피 대표 ETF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니 원금이 불어났고 매 분기마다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생활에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도 돈이 불어나는구나. 그제야 마음이 놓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다릅니다. 정년퇴직 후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던 박 씨는 처음으로 투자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차트를 보며 단타를 시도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 책에서 이런 문장을 읽었죠. ETF는 초보 투자자가 배워야 할 첫 번째 자산이다. 그는 코스피 지수를 따라가는 ETF를 하나 사서 매달 조금씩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몇 년이 지나자 꾸준한 수익과 배당금이 생겼고 지금은 주식시장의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ETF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의 말엔 여유와 확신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주식을 겁냈다는 겁니다. 하지만 ETF를 이해하고 나서야 비로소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깨달았습니다.
ETF는 쉽게 말해 여러 회사의 주식을 한 바구니에 담은 상품입니다. 한 회사를 찍어 투자하지 않아도 그 나라의 경제를 움직이는 기업들 전체에 투자할 수 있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들어있는 코스피 ETF를 산다는 것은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LG화학 같은 회사들에 골고루 투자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즉, 위험이 분산되는 구조입니다. 한 회사가 흔들려도 전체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큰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ETF는 불안한 마음을 가진 시니어 투자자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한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ETF 투자는 절대 단기간에 돈을 버는 도구가 아닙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마치 정기적금처럼 접근해야 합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정해 꾸준히 투자하고 배당금은 소비하지 말고 재투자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렇게 하면 복리의 힘이 서서히 작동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무엇에 투자하느냐입니다. ETF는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전 세계의 주식시장, 산업, 기술, 심지어 금이나 원자재까지도 ETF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시장, 예를 들어 코스피 지수를 추종하는 ETF나 미국 대표 기업들로 구성된 S&P 지수를 추종하는 ETF처럼 기초가 탄탄한 곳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투자할 때는 단 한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해하지 못한 상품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모르면 공부하고 알면 실행하되 남의 말이 아니라 자신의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ETF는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조금만 공부하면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ETF는 정말 안전한가요? 안전하다는 말보다는 예측 가능한 상품이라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시장 전체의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개별 기업의 위기나 사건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단기 급등락이 적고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에 투자하면 리스크는 자연히 낮아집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ETF가 적합한 이유는 생활의 안정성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배당금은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아직도 경제의 주체로 살아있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일입니다. 물론 ETF도 만능은 아닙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는 ETF 역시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개별 종목처럼 급락하거나 휴지 조각이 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ETF는 특정 기업이 아니라 경제 그 자체를 사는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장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그 성장의 일부를 차분히 나누어 갖는 것, 그것이 ETF의 본질이죠. 이제 시니어 세대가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은퇴하면 은행 예금이나 부동산 임대만 생각했지만 지금의 은퇴 세대는 다릅니다. 배운 만큼 실행하고 현실적으로 자산을 지키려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ETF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남들이 벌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부러워했다면 이제는 내가 직접 참여할 차례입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좋습니다. 한 주라도 사보는 순간 당신의 경제적 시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ETF 투자는 부자들의 언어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조금씩 돈을 불려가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 다른 점은 그들이 두려움을 공부로 바꿨다는 겁니다. 주식이 두려운가요? 그 두려움은 모름에서 옵니다. ETF를 아는 순간 그 두려움은 기회로 바뀝니다. 은퇴 후 주식이 두려운 당신에게 ETF가 답일 수 있습니다. 이 말 어쩌면 이미 들어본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막상 투자하려고 하면 ETF가 뭔지, 주식과 뭐가 다른지, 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해지는 게 현실이죠. 오늘은 실제 은퇴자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주식보다 ETF가 왜 안정적이고 또 은퇴 이후 재테크의 핵심이 될 수 있는지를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50대 후반의 김 선생님입니다. 퇴직금 일부를 주식시장에 넣었다가 단기간에 급락으로 크게 흔들렸던 분이죠. 평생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줄어드는 걸 보고 그때부터는 뉴스만 봐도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시장이 조금만 흔들려도 손절을 반복하다 보니 남은 건 피로와 후회뿐이었죠. 그런데 얼마 전 김 선생님은 ETF를 접하게 됐습니다. ETF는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을 묶은 바구니 투자라서 한 주식이 떨어져도 전체 충격이 덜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는 개별 기업의 뉴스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됐고 장기적인 흐름을 보는 습관이 생겼다고 합니다. 김 선생님이 말하길 ETF는 나에게 마음의 안정제였다고 했어요. 돈을 벌기 위한 투자라기보다 내 노후의 리듬을 지켜주는 도구로 ETF를 바라보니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다는 겁니다. 두 번째 사례는 60이 넘은 정씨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은퇴 후 여행을 꿈꾸며 퇴직금 일부를 해외 배당주에 투자했습니다. 처음엔 잘 나가는 듯 했지만 환율과 세금 문제 그리고 배당락 시점의 가격 변동으로 수익이 줄어드는 걸 보고 불안해졌죠. 그때 상담을 통해 알게 된 것이 바로 글로벌 ETF였습니다. 글로벌 ETF는 해외 시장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수단이죠. 미국 주식이 오르면 함께 오르고 일본이나 유럽 등 다른 지역의 흐름도 동시에 담을 수 있습니다. 정씨 부부는 직접 해외 계좌를 열거나 세금 문제를 고민할 필요 없이 국내 증권사를 통해 글로벌 ETF를 사고 팔며 안정적으로 운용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이체로 ETF에 투자하는데요. 이제는 시세를 매일 확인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대신 우리 돈이 세상을 따라 자라고 있다는 믿음으로 매달 한 번 ETF 투자 내역을 점검하는 게 일상이 됐다고 하네요. 세 번째 이야기는 은퇴 직후 창업을 시도했다 실패한 박 씨의 경우입니다. 퇴직금을 거의 다 써버리고 나니 남은 돈을 어떻게 굴릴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주변에서 ETF로 월배당을 만들어 보라는 조언을 듣고 처음으로 금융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ETF 중에는 월배당형 상품이 있습니다. 기업의 배당이나 채권이자 수익을 모아 매달 배당을 지급하는 ETF죠. 박 씨는 처음엔 의심했지만 한 달에 몇만 원이라도 들어오는 걸 보면서 점점 확신을 얻었습니다. 지금은 생활비의 일부를 2월 배당 ETF에서 충당하며 내 돈이 월급처럼 일한다는 안정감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불안했던 투자가 ETF를 통해 계획된 투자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은퇴 후에는 ETF가 유리할까요? 첫째, ETF는 분산 투자입니다. 하나의 기업에 몰빵하지 않기 때문에 특정 기업이 무너져도 전체 손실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회복력보다 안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ETF의 구조가 노후 자산에 잘 맞습니다. 둘째, ETF는 투명합니다. 어떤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시장을 추종하는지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즉, 불확실성 대신 예측 가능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셋째, 관리가 쉽습니다. 펀드처럼 가입 절차가 복잡하지 않고 주식처럼 증권 계좌에서 직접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은퇴자에게 필요한 것은 간편함입니다. ETF는 이 부분에서도 현실적인 해답이 됩니다. 그럼 실제로 ETF를 시작하고 싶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바로 무엇부터 해야 하나요? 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첫째, 본인의 투자 목적을 명확히 하라. 단기 수익을 노리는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지, 혹은 물가 상승에 대비한 자산 증식을 원하는지 스스로 정해야 합니다. 둘째, 자산 비중을 정하라. 모든 돈을 ETF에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생활비와 비상금을 분리하고 남은 여유자금 중 일부만 ETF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주기적으로 점검하되 자주 흔들리지 말라. ETF는 본질적으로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하루의 오르내림보다 1년, 3년, 5년의 흐름으로 보아야 합니다. 시장은 늘 움직이지만 ETF는 그 안에서 평균의 힘을 만들어 주니까요. 넷째, 세금과 수수료도 체크해야 합니다. 국내 ETF는 배당소득세가 자동으로 원천 징수되고 해외 ETF는 환차익에 따른 세금이 따로 부과됩니다. 이 부분은 증권사 상담이나 국세청 사이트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TF는 공부할수록 안전해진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ETF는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도구이기도 하니까요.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은퇴 후에 돈이 쉬는 돈이길 바라나요? 아니면 일하는 돈이길 바라나요? ETF는 바로 그 두 번째 길을 제시해 줍니다. 불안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내 자산을 천천히 키워갈 수 있는 방법. 그게 바로 ETF의 진짜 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은퇴 이후 어떤 투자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불안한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